네, 안녕하세요. 통제단장입니다. 자, 주말 잘 보내고 계신지 뭐 걱정도 되고 해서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. 제가 이제 어제 이제 제가 가진 주식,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주식에 대한 홈페이지 방문을 좀 많이 하면 좋은 정보들도 더 빨리 알 수 있고 회사의 입장을 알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14일 날 이제 뭐 대웅제약 홈페이지에 이제 뭐 내용들이 많이 나왔었어요. 안내했던 내용들이 이제 조금씩 기사를 올라오고 기사들이 내용들이 있는 게 있고, 뭐 지금 보면 뭐 여기 길어지는 조정 대웅제약, 사실 뭐 그렇게 길어진 조정도 아니라고 보거든요. 제가 봤을 때는 뭐 주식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과연 뭐 대웅이나 대웅제약이 긴 조정을 하고 있는 건지, 그래봤자 지금 반등 나오고 한 1, 2주 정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뭐 저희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다 이런 기사들도 나오고 막 하는데, 과연 이게 뭐 그렇게 큰 그런 부분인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조정이 저희가 뭐 하고 있는 부분이. 자, 대웅제약 같은 경우도 저는 이렇게 수시로 기사도 검색해보고, 물론 다들 그러시겠지만 뭐 지금 코로나 백신이 사실 뭐 화이자나 모더나나 뭐 아스트라제네카 등등 많은 백신들을 지금 하고 있지만, 이렇게 코로나 백신이 안정성이 있다는 게, 안전성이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하잖아요. 아무리 효과가 있어도 100명에 10명이 죽거나 뭐 이런 사태면은 사실 안전한 백신이라고 할 수 없죠. 근데 지금 화이자 백신을 접종 후 이런 기사들이 지금 매스컴을 보시면 계속 나오고 있어요. 백신이 안전하지 않다, 불안하다, 백신이 불안하다. 근데 이렇게 되면 과연 우리나라에 백신이 도입됐을 때 국민 누가 안정성을 믿고 이게 맞을 수 있을까요? 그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지금 대웅에서 개발하고 대웅에서 지금 납품하려고 하는 뭐 호이스타정이나 그 외 치료제들을 보면, 일단 호이스타정은 계속 쓰고 있었기 때문에 안정성 부분은 굉장히 입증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. 물론 뭐 화이자나 모더나 지금 셀트리온에서도 뭐 백신에 대한 효과 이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주가가 뭐 기대치만큼 못 미쳐서 하락을 한다, 공매도 때문에 하락을 한다 말이 많지만, 저는 안정성만 있다면 모더나 화이자보다 백신 뭐 예방 그런 치료제 부분이 조금 퍼센테이지가 떨어져도 안정성이 확인이 된다면 충분히 더 좋은 백신이라 치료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 있고, 제약바이오 업계 사업 박차를 가지고 다 좋은 내용밖에 없어요. 대웅을 검색해보거나 뭐 내용들을 검색해보면 나쁠 게 없습니다, 솔직히.
나쁠 게 없기 때문에 뭐 호이스타 뭐 사용할까. 뭐 지금 대웅이나 대웅제약 같은 경우도 신용이 잔고가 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거를 좀 사실 저는 이제 B2는 이렇게 크게 선호하지 않는, 물론 신용을 잘 쓰면 굉장한 이익이 있겠지만 저는 신용 빚지는 걸 별로 <laughs> 좋아하지 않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좀 그렇습니다. 그래서 뭐 대웅이나 대웅제약 차트를 봐도 흐름이 뭐 긴 조정이라고, 이게 긴 조정일까요, 과연? 저도 얼마 전에 카카오를 수익 내고 나왔지만 카카오 같은 경우는 저도 한 3, 4개월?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뭐 길다 이런 느낌이 크게 들지 않고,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저도 이제 모아가고 있는데 천천히, 저는 뭐 수익이 제가 생각한 수익이 나지 않으면 절대 청산은 안 해요. 그리고 돈이 급한 일이 없으면 그냥 계속 거기다 둡니다. 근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이번에 9만전자 가고 <laughs> 이랬을 때도 전 팔지 않았어요. 그냥 계속 갖고 있고 어차피 배당이 나오고 은행 이자가 뭐 지금 뭐 이자 같지도 않게 이자가 나오기 때문에 차라리 배당을 받는다는 생각으로 하고 있어요. SK텔레콤도 저는 가지고 있고 뭐 여러 가지 가지고 있는데, 우리 대웅 같은 경우는 상당히 제가 지금까지 가진 이제 상위 퍼센티지를 냈던 주식 중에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주식이에요. 저 또한. 그래서 대웅이나 대웅제약 같은 경우도 다음 주에 좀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고, 지금 현재 제가 다음 주에 이제 접근을 하려고 지금 보고 있는 주식이 바로 이 제일바이오입니다. 제일바이오는 이제 AI 조류 인플루엔자 관련 주식인데, 제가 이게 대장주는 아니에요. 제일바이오가 뭐 대성미생, 뭐 이글벳, 뭐 등등등 많이 있는데, 제가 하나 신기한 게 뭐냐면 이글벳 차트를 보시면 지금 조정 뭐 AI 관련 기사가 나오고 하는데, 주말간에 한번 AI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한번 해보시고 조류 독감 이런 부분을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, 제가 하나 신기한 걸 말씀드리면 이글벳이 제일바이오보다 저는 대장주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대장주고, 이글벳이 어느 정도 지금 이제 조정을 끝마치고 지금 위로 올라가고 있잖아요. 근데 제가 지금까지 이 두 종목을 항상 주기마다, 전 1년마다 이제 뭐 독감 유행 시점, 뭐 바이러스 전파 시점이 되면 그 관련주를 한 달 전부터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. 근데 항상 신기한 게 뭐냐면, 물론 아닐 수도 있지만 이건 지극히 제 생각입니다. 그냥 제 참고니까, 저는 다음 주에 제일바이오를 단타로 들어가려고 해요. 왜 들어가려고 하냐면, 이글벳이 항상 이렇게 상승 곡선을 그리면 제일바이오가 하루 이틀 정도 사이를 두고 꼭 슈팅이 나왔어요. 뭐 제가 봤을 때만 그랬는지 몰라도 항상 이게 뭐 지금 차트를 보시면 항상 이렇게 제일바이오가 슈팅이 나오잖아요. 조정을 하고 슈팅이 나오고 할 때, 지금 제일바이오 같은 경우는 그냥 다지고 있었죠, 밑에를. 근데 이글벳을 보시면 조정을 어느 정도 끝내고 지금 상승 곡선을 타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부분 때문에 지금까지 한 제일바이오로 제가 한 두 번 정도 그렇게 이글벳을 보지 않고 이글벳에 대한 차트가 상승 곡선을 가면 제일바이오는 곡선이 어떤지를 항상 살펴봤었는데 항상 슈팅이 나왔습니다. 하루 이틀 사이로 슈팅이 나와서 지금 이글벳이 또 상승 곡선, 물론 지수의 영향이나 이런 걸 봐야겠지만 저는 일단 다음 주에 이제 내일이죠. 제일바이오를 한번 눈여겨 보려고 그래요. 물론 이거는 제 개인적인 판단이고 개인적인 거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시고 한번 AI 지금 뉴스나 뉴스 기사나 이런 것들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참고를 하셔서 단타로 짧게, 항상 이슈 테마 종목은 뭐 길게 간다기보다는 단타로 내가 생각한 퍼센테이지를 먹고 나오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제일바이오와 이글벳을 한번 보시고, 제일 중요한 건 사실 다음 주에 지수가 어떻게 영향을 가냐가 또 영향이 꽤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지수에 대한 부분도 한번 살펴보시면서 제일바이오를 한번 눈여겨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. 네. 저는 지금 이 조정권에서 지금 담아 놓고 있기 때문에 이글벳을 보면 아, 이게 끝까지 가져가도 되겠다. 조금 더 상승 곡선이 나오고 아직 AI에 대한 부분이 조금 조금씩 나오고, 워낙 코로나가 뉴스를 도배하기 때문에 사실 크게 뭐 많이 지금 뭐 국민들이 신경 쓰거나 사태의 심각성을 못 느끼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. 왜냐면 코로나가 너무 심하니까. 그래서 오늘 정부 지침으로 뭐 헬스장이나 뭐 식당, 카페 이런 부분들이 이제 완화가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자영업자분들한테, 저도 자영업자지만 자영업자분들한테는 다행이라고 생각이 되는 한편, 또 이게 이제 전염이 확산되진 않을까 좀 걱정되는 부분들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또 우리 통제단장 가족분들도 조금 코로나의 안전을 더 신경 쓰시고 좀 방역수칙 나 하나라도 지켜서 조금이라도 우리 코로나를 빨리 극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준비하시면 되고, 제가 이 그냥 공부하고 있는 종목을 한번 같이 한번 눈여겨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글 남깁니다. 자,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다음 주 이제 내일이죠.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